우리가 오늘 함께 묵상하고 말씀을 읽은 이 디모데후서 말씀은 바울 사도가 아들처럼 여기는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보내는 일종의 목회 서신입니다. 당시 디모데는 에베소라고 하는 교회를 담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에베소라고 하는 교회는 내적으로 외적으로 많은 어려움과 여러 가지 환난들을 겪고 있었습니다. 이런 에베소 교회에 대하여 주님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가 내 행위와 수고와 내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런데 마지막에 한 가지 책망할 게 있다라고 하면서 말씀합니다. 2장 4절에 보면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니까 이 에베소 교회는 이긴 자의 믿음으로 이긴 자의 신앙을 하면서 인내하고 게으르지 않고 열심을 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나중에는 그들의 처음 사랑이 식어졌고 처음의 열정이 식어졌고 처음의 인내가 사라졌습니다. 저는 우리 꿈의 교회 성도들이 처음의 사랑을 잊지 않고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시작했던 것처럼 마지막까지 변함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긴 자의 믿음을 가지고 이긴 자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려면 어떻게 될까? 그 첫 번째는 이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가 되자는 것입니다. 사실 사람이 다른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은요, 당연한 것입니다. 인간의 본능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인정투쟁을 합니다. 이 에베소 교회도 교회 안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인정투쟁하는 사람들 때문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파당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우리는요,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쓰는 것보다는 하나님에게 인정받으려고 힘써야 됩니다. 오늘 본문 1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하나님 앞에 인정된 자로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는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입니다.
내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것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인정투쟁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존재가 인정받고 내 능력이 인정받고 내 실력이 인정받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는 내가 뭐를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인정해야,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원자로 인정해야 하나님도 우리를 인정하십니다. 신앙은요, 내 삶의 일부가 아니라 내 삶의 전부입니다. 우리가 이긴 자로 살아가려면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구원자고 내 인생의 주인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근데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인이시라고 고백하면서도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미 이겨놓은 싸움을 싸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으면요, 평생 이긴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패배자와 실패자로 만들 수가 없어요. 지금 여러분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있으라고 하는 곳에 있습니까? 여러분이 있고 싶은 곳에 있습니까? 성도는 교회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도는 이긴 자의 믿음 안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저는 우리 꿈의 교회 여러분 모두가 다 배운 대로 살려고 애쓰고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가 되어 평생 이긴 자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걸음 더 나가서 이기는 사람이 되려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되어야 됩니다. 자, 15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끝까지 쓰임받기를 힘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소망하는 바로 그 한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20절 이하의 그 비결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귀 쓰는 그릇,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그릇, 그게 뭐냐? 첫 번째는요, 깨끗한 사람 쓰신다는 거예요. 큰 그릇, 작은 그릇, 귀한 그릇, 천한 그릇 관계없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신다? 깨끗한 사람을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사람은 경건한 사람입니다. 거룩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 목숨 건 사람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고집하지 않고 자기 주장하지 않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준비된 사람을 쓰신다는 거예요. 본문 21절 볼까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지금 앞이 막막하고 살아날 길이 없어서 답답하고 두려운 분이 있다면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잘 될 겁니다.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이긴 자가 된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 이 땅이 아닙니다. 부활하여 영생의 삶을 살아갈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길게 한번 호흡하시죠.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성도가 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이 되어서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이긴 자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